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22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십시다. 시작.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시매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고난주간 다섯째 날로 이 목요일에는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참으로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세족식과 그리고 최후의 만찬이 있었고요. 예수님의 대제사장적 기도가 이 목요일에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17장에 보게 되면 그 대제사장적 기도가 나오는데, 그리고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기까지 힘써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잡히시고, 그리고 대제사장 가야바 앞에서 신문당하시고, 그리고 이때 이날 베드로의 부인이 그렇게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굵직굵직한 이 사건들이 이 목요일 날 거의 다 이루어집니다. 특별히 오늘은 이 날에 있었던 일들 중에 오늘 새벽에는 예수님과 제자들이 나누었던 최후의 만찬에 대해서 그 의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사건과 그리고 유월절 사건이 맞물려 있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아주 중요한 순간을 기념하는 축제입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1000년 이상 전에 유대인들은 애굽왕 바로의 노예로 아주 비참하게 살았습니다. 비참하게. 이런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은 구원하시기 위해 출애굽을 계획하셨지요. 그런데 바로가 호락호락 쉽게 그들을 놓아줄 리 없지요.
그래서 이 일들을 위해 하나님은 그 바로의 고집을 꺾기 위해서 애굽에 여러 재앙을 보낸 끝에 마지막 10번째 재앙, 장자들이 죽는 장자 죽음 재앙을 내리십니다. 그런데 이 재앙은 특징이 있어요. 애굽 사람이나 이스라엘 사람 모두에게 내리는 재앙이었다는 거예요. 모두에게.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이라고 해서 그냥 무조건 넘어가는 재앙이 아니었고, 지금 유대인이나 애굽인이나 할 것 없이 애굽의 모든 집에서 곡소리가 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 재앙을 피하는 그래서 유일한 방법은 뭐냐면 하나님의 명령대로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 인방과 문 설주에 바르는 것뿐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날 밤 집집마다 아들 아니면 어린 양이 죽어나갔다는 것이죠. 어린 양의 피라는 대속물 아래 숨지 않는 집마다 모두 재앙이 임합니다. 그래서 아들이 죽어나갔어요. 하지만 대속물의 피를 바른 그 집은 죽음이 넘어서 Passover, 유월, 그래서 유월절인데 그 죽음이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대속의 희생을 믿는 믿음으로만 그들은 구원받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믿음으로만 구원받습니다. 여러분, 구원의 문제 해결하고 가셔야 돼요. 큰 거 하나 해결하고 가셔야 돼요. 구원의 문제 해결하고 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여 하나님이 약속하신 약속의 땅으로 이끌기 위해 이런 방법을 하나님은 사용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년 유월절 만찬은 이 사건을 기념하고 축하하는 날이었고 이스라엘의 최대의 명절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아주 극적입니다. 아주 감동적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한 가지 이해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어떻게 이 작고 털 많은 네 발 달린 짐승, 이 어린 양이 그 짐승의 희생만으로 심판을 면할 수 있는가? 그렇잖아요, 여러분. 그 어린 양 보잘것도 없습니다. 그 양의 피만이 심판을 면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거 이해되지 않습니다. 때로는 냄새도 나고 작고 털 많은 네 발 달린 짐승의 희생만으로 심판을 어떻게 면할 수 있지?
바로 이 답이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과 제자들이 유월절을 치르는 장면에서 나옵니다. 우리 다시 한번 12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무교절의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에 우리가 어디로 가서 선생님께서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게 준비하시기를 예수께서 제자 중에 둘을 보내심 성내로 들어가라. 그리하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를 따라가서 어디든지 그가 들어가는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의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그 자리를 펴고 준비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 성내로 들어가서 예수께서 하시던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 음식을 준비하니라. 아멘. 자, 이곳에서 유월절 만찬이 이루어집니다. 근데 이 유월절 만찬에는 특별한 형식이 있었다고 합니다. 뭐냐면 이 형식이 총 4 부분으로 이루어지는데 각 부분마다 사회자가 있어요. 이 만찬, 그러니까 이 축제를 여는 인도하는 사회자가 있는데 그 사회자가 포도즙 잔을 들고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 만찬의 의미를 먼저 장황하게 설명합니다. 그 내용이 출애굽기 6장 6절로 7절에 있는 말씀인데 요약해보면 이거예요. 애굽을 탈출하고 그리고 노예의 해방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능력을 통한 구속이 이루어지고 그리고 하나님과의 새로워진 관계에 대한 약속을 선포하면서 이 만찬의 의미를 이렇게 설명하면서 이 만찬이 시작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사회자가 이 만찬을 인도하는데 이 사회자는 만찬의 요소들, 만찬의 음식들이 있어야 되잖아요. 3요소가 있는데 하나는 뭐냐면 떡이고 하나는 뭐냐면 음료고 하나는 또 뭐냐면 어린 양입니다. 지금 이 3요소, 이 만찬의 이 요소들을 축사, 감사하면서 그것들이 옛 이스라엘 백성들의 종살이와 그리고 해방과 어떤 상징적인 관계가 있는지를 설명합니다. 근데 이 만찬이 그냥 이루어진 게 아니에요. 이런 형식이 있었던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사회자가 딱 떡을 보여주면서 이것은 우리 조상이 광야에서 먹었던 고난의 떡입니다 하면 고난의 떡입니다 화답하면서 그 떡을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의미에서 이번 만찬에는 누가 사회를 보냐면 예수님이 사회를 봅니다. 그러면서 마가복음 14장 22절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시작.
내 몸이니라 하시고. 예수님이 이 유월절 만찬의 사회자예요. 이 사회자이신 예수님이 만찬의 요소들, 즉 떡, 포도즙, 어린 양을 축사할 때 예로부터 내려온 대본에서 벗어나서 돌출 행동을 합니다. 그러니까 옛날부터 내려오는 형식은 뭐예요? 떡을 들면서 이것은 우리 조상들이 광야에서 먹은 고난의 떡입니다. 그러면 고난의 떡입니다 하고 그 떡을 먹는데 이번 메시지는 달랐어요. 그때 제자들이 얼마나 많이 놀랐을지. 예수님은 떡을 보여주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것은 내 몸이니라. 이것은 내 고난의 떡이니라. 이것은 생명의 떡이니라. 내가 궁극적으로 출애굽을 이끌 것이다. 내가 너희를 궁극적으로 종살이에서, 노예에서, 특별히 죄의 노예에서 너희를 내가 내 몸으로 구해낼 것이다. 의미를 선포하십니다. 선포하십니다. 제자들이 놀랬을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는 예수님께서 사회자가 되셔서 다시 잔을 들어 보이시며 말씀하십니다. 우리 23절로 24절 시작. 다 이를 마시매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이 말씀은 예수님의 대속의 희생으로 이제 하나님과 그리고 우리 사이에 새로운 언약이 성립되었다는 거예요. 이 언약의 조건은 바로 예수님 자신의 피라는 거. 그래서 잔을 딱 드시면서 이것은 나의 피다. 근데 이 피는 곧 언약의 피다. 선포하시는 거예요. 선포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떡과 이 포도즙을 드는 단순한 행위, 그리고 이것은 내 몸이니라, 이것은 나의 피니라 라는 하는 이 간단한 말씀은 그 옛날 유월절 어린 양의 희생이 예수님 자신의 희생임을 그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린 양의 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종살이에서 구속하시기 전날 밤 첫 번째 유월절을 지켰듯이, 어찌 보면 이 마지막 유월절, 이 마지막 유월절 만찬도 하나님이 예수님의 피로 세상을 죄와 죽음에서 구속하기 전날 밤에 거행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주님이 짐승의 피를 사용하셨다면 신약 시대에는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의 피를 사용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이 일들이 똑같이 그 전날 밤에 이제 내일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잖아요. 요일로 보자면. 그런데 그 전날 밤 바로 오늘 이루어졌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아주 중요한 거예요. 말씀을 준비하면서 정말 새로운 은혜를 경험을 해요. 지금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최후의 만찬을 나누는 자리에 음식들을 보십시오. 뭡니까? 각각 의미하는 바가 있지 않습니까? 유월절 만찬의 요소들 뭐였어요? 떡. 떡은 뭐예요? 예수님의 몸을 상징하는 것이죠. 포도즙, 예수님의 무엇을 상징해요? 보혈, 피를 상징하지요. 유월절 만찬의 사복음서를 보게 되면 떡과 포도즙이 빠지지 않습니다. 절대로 안 빠져요. 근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하지만 복음서 어디에도 메인 요리 이야기가 없어요. 메인 요리 이야기가 없어요. 이 유월절 만찬에는 어린 양고기에 관한 언급이 없어요. 그들이 채식주의자였기 때문에 그랬을까요? 유월절 만찬의 메인 요리 어린 양 고기가 빠지면 안 돼요. 그런데 그 어떤 복음서에도 어린 양 고기에 대한 언급이 없어요. 도대체 이 유월절 만찬에서 어린 양은 어디로 갔을까? 그들이 요리를 다 준비했는데 깜빡 내놓지 않았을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이 상 테이블 앞에 있었기 때문에 어린 양이 상 위에 없었던 거예요. 예수님이 메인 요리셨어요. 그래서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처음 봤을 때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작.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사야 53장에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시작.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습니다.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유월절 어린 양이십니다.
세상 죄를 짊어지고 세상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지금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모든 세상의 문제들을 하나님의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 짊어지고 우리가 마땅히 형벌을 받아야 되는 것이 마땅한데 대신, 우리 대신, 저와 여러분들 대신 대속물로 어린 양이 돌아가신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죄가 그분을 뒤덮어버렸습니다. 예수님은 죄의 심판이 우리를 영원히 넘어가 유월 Passover 넘어가도록 스스로 모든 형벌을 받을 만큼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기계적으로 받아들이지 마세요. 관념적으로 받아들이지 마세요. 여러분, 실제적으로 받아들이시고 그 은혜를 체험하십시오. 예수님의 최고의 가치는 저와 여러분이었습니다. 지금도 저와 여러분입니다. 마치 마리아가 그 비싼 향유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께 부은 이유가 마리아에게는 예수님이 최고의 가치였기 때문에 그 비싼 향유를 아낌없이 깨어 부어 드릴 수 있는 것이 가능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 향유 옥합, 즉 자신의 몸을 깨뜨리면서까지 우리를 위해 드리신 것은 저와 여러분을 최고의 가치로 여겼기 때문에, 지금도 여기고 계시기 때문에, 앞으로도 여기실 것이기 때문에 그 귀한 사역을 감당할 수 있으셨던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은혜를 우리가 경험했다면 오늘 우리는 한 가지를 해야 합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시작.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신. 받아서 먹는 겁니다. 우리가 그 은혜를 경험했다면 주님 말씀하세요. 받아 먹으래요. 받아 먹으래요. 받아 먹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복음은 이론이 아닙니다. 복음은 여러분 관념이 아닙니다. 복음은 사변이 절대로 아니에요. 복음은 실제합니다. 그래서 떡을 받아 먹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씀일까? 신약성경에서 진리로 번역된 헬라어가 알레데이아라는 단어입니다. 언젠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실체가 덮여있지 않고 드러나 그대로 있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알레데이아는 현실이라는 단어예요. 현실.
상상하거나 변조하거나 위조되지 않는 현실적으로 진정한 것이 진리라는 거예요. 이게 신약 성경에서 말하는 진리의 바른 의미입니다. 또한 구약 성경에서 진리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동사가 아멘, 아멘에서 파생된 아멧이라는 말입니다. 아멧. 이것은 어떤 단어냐면 안전함, 신용, 그리고 신뢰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지지하기 위해 믿을 수 있는 근거, 신뢰. 그러니까 이 두 단어를 비교해 보면 히브리적 사고는 이 진리가 뭐냐면 과연 내가 신뢰할 수 있는가? 이게 히브리적 사고의 진리를 판단하는 기준이에요. 그러나 헬라적 사고는 뭐냐면 이 진리를 어떻게 말하냐면 과연 현실성이 있는가? 여러분 괴리감이 있지 않습니까? 신뢰, 이론이라고 말한다면 아멧, 현실, 현실. 여러분 이론과 현실성을 함께 갈 수 없는 사람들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물과 기름 같은 존재라고? 우리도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말씀을 듣고 우리가 믿음으로 살려고 애를 쓰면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얼마나 현실 앞에 부딪히면서 믿음과 현실 사이에 많은 괴리감을 느낍니까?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믿음과 현실, 이게 물과 기름 같은 진리와 현실, 이게 물과 기름 같은 섞일 수 없는 존재라고 그 간극을 굉장히 멀리 그냥 이렇게 벌려버립니다. 하지만 주님의 말씀은 그와 다른 관점을 제시해요. 진리를 사랑하고 마음에 품으면 그 진리를 신뢰할 수 있고, 그리고 진리를 신뢰하면 그 진리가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현실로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히브리서 11장 1절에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이 실상이란 말이 현실이란 말입니다. 믿음이요 현실이 된대요. 할렐루야. 여러분 축복 아닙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그러므로 진리를 먹어야 된대요. 받아 먹으라. 진리를 받아 먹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옛날에 성막 설교를 들을 때에 성소 안에 들어가면 세 성물이 있는데 왼쪽에는 뭐가 있어요? 금 등잔대가 있고 오른쪽에는 떡상 진설병상이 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의 12지파를 상징하는 12덩어리가 떡이 있는. 그리고 그 앞에 이제 분향단이 있는데 그 안에서 여러분 제사장들이 그 안에서 그 떡을 먹으면서 일을 합니다. 에너지를 경험하고 그 안에서 힘을 얻고.
근데 금 등잔대도 진리를 말하는 거예요. 이성적인 주님의 진리의 빛. 진설병상에 있는 떡도 예수님의 말씀을 의미하는 진리를 말하는 거예요. 똑같이 진리를 왼쪽 오른쪽에 뒀어요. 무슨 의미일까요? 왼쪽에 있는 금 등잔대는 로고스야. 로고스. 기억나십니까? 로고스예요. 이성의 빛, 진리의 빛. 근데 그 로고스가 로고스로만 존재한다고 해서 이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진설병상에서 그 떡을 먹어야 진리의 능력이 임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걸 아주 조화롭게 그 성물들을 두시면서 저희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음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말씀에 능력이 있음을 믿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그 능력이 능력으로 나타나기 위해 그것을 받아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받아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특별히 모태신앙자들은 어려서부터 얼마나 많은 말씀들을 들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모태신앙들이 되고 마는가? 그 말씀을 먹지 않아요. 듣기는 들었는데 먹지 않아요. 그럼 여기서 먹는다는 의미가 뭘까? 예수님이 요한복음 4장 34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예수님의 주된 양식이 뭐냐? 나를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다. 예수님의 주식이 뭐예요? 순종이라는 거예요. 주식이 뭐예요? 먹는 거잖아요. 주로 먹는 거잖아요. 그 먹는 게 뭐냐? 순종이래, 순종. 그럼 예수님이 받아 먹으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순종하라는 거예요. 그게 받아 먹는 거예요. 진리의 빛, 이성의 빛이 드러날 때 여러분 이 말씀에 능력이 있음을 믿습니다. 왜냐하면 이 능력의 말씀이 온 우주 만물을 다 창조하셨기 때문에 말씀으로 창조하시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 말씀의 능력이 우리에게도 나타나야 되잖아요. 나타나게 하기 위해 먹으래요. 받아 먹으라. 이 성만찬에서 주시는 실제적인 주님의 사랑과 그 은혜를 받아 먹으라. 경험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경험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이 더 이상 이론이 아니고 사변이 아니고 관념이 아니고 복음은 실제다. 우리를 살게 하는 능력이다.
그러기 위해 뭐 해야 된다고요? 받아 먹으래요. 순종할 때 이 능력이 임하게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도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적으로 많이 듣습니까? 요단강을 건넙니다. 건너기 전에 주님이 약속하셨잖아요. 말씀을 들었습니다. 근데 그들이 말씀을 먹을 때에 요단강을 건너요. 먹은 것이 뭐라고요? 순종하니까 그 기적을 경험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받아 먹으십시오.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아 먹으십시오. 순종하십시오. 그때 사실과 현실이 일치가 돼요. 우리는 모두 미라클 세븐 기적을 경험하기를 소망하지 않습니까? 내 인생의 기적을 보여주시옵소서. 주님, 기적을 보여주시옵소서. 모든 여러분들에게 기적은 다 열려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 어떤 사람이 기적을 맛보아 알게 되는가? 받아 먹는 사람, 순종하는 사람. 할렐루야. 그래서 히브리서 4장 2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시작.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니라. 여러분, 아멘. 여러분, 말씀을 믿음으로 순종으로 결부시키십시오. 그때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왜 제 삶 가운데 저는 왜 기적이 없어요? 왜 기도응답이 없어요? 여러분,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 순종 받아 먹으면 기적은 일어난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경험하고 마지막 유월절 만찬을 어린 양으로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 주님이 우리를 실제적으로 사랑하신 그 은혜를 경험하기 위해 오늘 그 주님의 몸과 그 주님의 피를 받아 먹는 한 날의 삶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